그러면 이 시간 우리 김동연 한국 와이에스피엔 카프 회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실 때 큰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네. 네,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laughs> 네. 어, 오 분 기다리는 동안, 네. 여러분 그 각 페이지 넘어가면서 한 분 한 분 이렇게 이름도 보고 막 그랬습니다. 근데 아래 숫자를 보니까 이백이라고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예. 미래 세대를 위해서 함께 애써주시는 공직자 이하 또 식구님들이 압도적으로 많지 않습니까? 식구님들이 이렇게 이 지구에 많다라는 게 너무나 참 한 사람의 여러분의 동역자 <laughs> 입장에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아, 역시, 네, 어디 가서 이거 <clears throat> 비밀로 해주셔야 되는데 역시 오지구는 좀 뭔가 달라도 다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이고 이렇게 제가 존경하고 또 존경하는 우리 또 김웅용 목사님까지, 네, 가장 연장자 아니신가 싶은데요. 심정은 가장 젊으시고, 네, 네, 이렇게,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이 자리에 제가 격려를 하라고 이손 회장님께서 말씀을 주셨지만 그냥 이렇게 애써주시는 <clears throat> 식구님들을 뵙는 것 자체가 오히려 제가 힘을 얻고 격려를 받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어, 그 최근에 어, 어, 보, 보, 보게 되는 부모님의 말씀이 제가 울리는 게 참 많이 있는데, 특히나 어, 지난 작년에 있었던 도와주세요라는 말씀이 저는 참 마음에 많이 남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어, 축복식 때 어머님 축도를 듣는데 더 참 감사한 내용, 그, 그, 또 울림이 있었던 것이 어, 인류를 이렇게 한 가족으로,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한 가족으로 모시는 그런 활동을 해야 될 책임이 참 부모와 축복 가정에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말씀이 왜 참 마음에 와닿았냐면, 어, 참부모님께서 우리가 알다시피 인류의 메시아인데 인류를 구원하고 하늘 부모님을 해방하려고 하는 이런 섭리를 전개하시는 한 사람의 활동가, 운동가이신데, 그러한 활동을 같이 하자라고 저희들에게 얘기해주고 계시는 거였거든요. 그것은 메시아라는 존재가 구원의 대상이고 나를 구원해 주세요가 아니라 메시아 스스로도 저희들과 같이 낮아지셨다고 해야 되겠죠. 예, 그러면서 저희 손을 잡고 이 뜻길 같이 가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시거든요. 예, 그러한 또 그 함께 하자는 그 뜻길에 이렇게 사역자분들은 더 앞장서서 가시는 거고, 막 달리시는 참부모님의 바로 뒤에서 손을 잡고 가시는 분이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듭니다. 저는 그래서 사실은 저희 통일교인으로서 살아가는 어, 이 뜻길이 한켠에 참 감동적이기도 하고, 요즘 젊은 사람들의 그 표현 중에 그 뿜뿜 온다고 하거든요. 이래 자존감이, 자신감이 막 뿜뿜 차오른다고도 하고, 또 일본 말인지 저는 모르겠지만 간지난다라는 말이 있어요. <laughs> 되게 멋있다. 어, 그런 생각들을 참 요즘에 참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을 대할 때마다 참 어머님께서 이야기하시는 어, 함께 가는 메시아급의 동료들, 동지들을 만나는 거 아닌가 싶거든요. 왜냐하면 참 부모님이 그래서 그런 말씀을 막 해주시는 참 부모님을 대하면 대할수록 사실은 되게 높고 위대하신 참 부모님이라는 느낌도 물론 있지만 그 이면에 동료 같아요. 동지 같고, 예. 근데 그런 어, 그 뜻길의 그런 불교에는 도반이라는 표현도 있거든요. 도의 길을 같이 만들어가는 어, 동료라는 뜻의 도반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참부모님이 저희들의 동지이자 도반과 같은 생각을 참 많이 갖게 됩니다. 제가 참부모님에 대해서 갖고 있는 존경과 사랑과 네, 이런 심정을 어, 이렇게 돌려드릴 대상이 참부모님과 함께 뜻길을 가시는 네, 이런 사역자분들, 축복 가정분들에게 줄 수 있는 심정이 되는 것 같아서 여기 계신 이런 사역자분들이 또 한 분의 메시아이고 저에게는 또 한 분의 동지이고 어, 네, 또 한 분의 도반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늘 이렇게 이백 명이나 되시는 예, 정말 메시아와 같은 네, 이런 사역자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제가 확인하게 되기도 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세상이 힘들어지는 만큼 저희 미래 세대들도 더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들도 모르게 어, 인류가 처한 어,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가장 힘든 시기라고 얘기하고 있을 정도지 않습니까? 어, 어, 그냥, 그냥 사회적으로도 어, 요즘 미래 세대들의 우울증의 지수가 아주 높다고 합니다. 초등학생들을 설문조사해 봤더니 최소 십 퍼센트 정도가 우울증의 증상을 보일 정도로 참 어려운 시기를 꼭 섭리뿐만이 아니라 인류사적으로도 경험하고 있는 때인 것 같습니다. 네, 힘든 만큼 사랑이 더, 더 필요한 또 시기이죠. 그런 면에서 저희들의 이러한 어, 어, 조금이나마 식구님들의 정성으로 투입되는 사랑의 가치가 어느 시점보다, 네, 어느 시점보다 참부모님께서 메시아적 섭리를 하고 계신 육십 년이 이 시기에 이 차 세계대전이 가장 힘든 탕감의 시기였는데 그 정도의 힘든 시기가 딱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미래 세대들에게 어려운 시기인데요. 그만큼 꼭 섭리사적뿐만이 아니라 인류사적으로도 여기 계신 분들이 얼마나 소중한 일이고 중요한 시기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함께 해주셔가지고요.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 저는 코로나 전에 <laughs> 지난번에 기동단에 지방 지방 막 합천부터 이렇게 다녔던 생각이 늘 오지구를 생각하면 <laughs> 예, 막 갖게 됩니다. 땅덩어리가 너무 넓어가지고 <laughs> 한 지역 한 지역 가는데 막 한 시간 반 막 이렇게 걸렸, 걸리면서 이렇게 갔던 생각이 많이 되는데요. 어, 언젠가 꼭 코로나가 좋아진 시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각 지역 지역 다니면서 이렇게 영상뿐만이 아니라 얼굴 뵙고 네, 고생하신다고 감사하다고 그런 말씀을 꼭 전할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간절히 바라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어, 그냥 이런 숫자만 보고도요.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막 얼굴이 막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예, 줌의 화면만 보고도 저에게는 부응해 갖고 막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우선 무엇보다도 건강하십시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